안녕하세요. 집짓기길라잡이 강대경입니다. 우리가 집을 수리하려고 천정을 뜯었을 때 젖은 흔적이 없는 경우에 누수인지 결로인지 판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먼저 결로와 누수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누수는 계절과 관계없이 생기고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특히 외부 충격, 태풍, 주변의 공사 등이 발생한 후에 생겼다면 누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결로는 겨울과 여름에 주로 생기면 일시적입니다. 아파트에서 누수는 아래층 화장실과 거실 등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화장실은 콘크리트 바닥 크랙, 그 다음 배관 크랙에서 많이 발생하고요. 거실과 방에서 나타나는 누수는 난방 배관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로는 주로 겨울과 여름에 많이 발생합니다. 겨울철에 발생되는 결로는 결로의 양이 많지 않아 누수처럼 보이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겨울철 벽체 코너에 곰팡이가 잘 피는데 단열이 취약한 부위에 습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여름철 결로는 실내의 과한 습기로 인해 누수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름철 결로는 아파트나 빌라 최상층과 전원주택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비오는 날 주로 나타나며 비가 그치면 같이 멈춥니다. 그래서 누수와 결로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겠죠. 원인은 단열이 취약하거나 마감면과 골조면에 단열이 기밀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현상이 많습니다. 그것을 찾아서 단열을 다 잘 설치하시면, 추가로 기밀하게 하시면 그런 현상이 없어질 것입니다. 네, 겨울에 실내 습도가 낮아 집 안팎의 온도가 10도에서 15도 정도 차이가 나야만 결로가 발생하지만 여름에는 실내 습도가 70에서 80% 정도 되기 때문에 약 5도 정도 차이로도 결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갑자기 비가 오면 지붕이나 바닥 콘크리트가 급격히 식기 때문에 콘크리트의 아랫면, 실내의 천장 부분이 온도가 갑자기 낮아지게 되는데, 이때 실내의 습기가 지붕이나 천정에 붙어 결로로 바뀌게 됩니다. 단열을 잘 설치하고 기밀하게 시공하는 것만이 결로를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습도를 낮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겨울철 아침 환기를 하면 실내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추는 역할도 하고요. 또 밤새 높아진 습도를 내리는 역할도 합니다. 습도를 낮게 유지하면 결로에 도움이 되지만 20% 이하까지 내려가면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 실내 습도는 30에서 한 50% 정도가 좋습니다. 두 번째, 단열을 강화하여 실내 쪽 벽 표면의 온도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단열재 사이로 습기가 이동하면 단열재 뒷면에 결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아파트 발코니 확장 시 잘 나타납니다. 그러니 단열을 기밀하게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결로의 원인을 실외와 실내의 온도 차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결로는 실내 온도와 또 외벽의 실내 내부 표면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실외 온도가 낮으면 외벽의 실내 쪽 벽 표면의 온도가 낮아지고 그곳에 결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열을 추가로 강화하여 실내 쪽 벽 표면의 온도를 높여주는 것이 결로를 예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습도와 온도 관리입니다. 네, 세 번째죠. 겨울철에 우리 외부 습도가 한 50%에서 70% 된다 해도 그 습기가 온도가 높은 실내로 들어오면 10에서 한 15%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절대 습기량은 같지만 상대 습도가 변하기 때문인데요. 실내의 온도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공기 중에 머금을 수 있는 습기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겨울 실내 온도는 30에서 50% 정도가 좋습니다. 실내에 화분, 어항, 가습기, 빨래 건조, 요리, 목욕 등 생활에서 나오는 습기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수분 등으로 인해서 실내 습도가 높아지면 한 30에서 50% 정도 적정한 실내 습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높으면 창문에 결로가 많이 생기고 습도가 낮으면 감기에 취약해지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각 가정에 따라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온습도계를 하나씩 구비하셔서 적절한 온습도를 봐가면서 유지시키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파트 발코니 확장 공사를 할 경우 샤시도 함께 교체하게 됩니다. 이때 샤시와 더불어 단열 공사도 함께 해야 하는 이유는 기존 발코니 외벽에는 단열 시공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발코니 외부 벽체는 주택으로 생각하면 외부 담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을 하면서 이 외부 담장이 주택의 외벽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담장은 단열을 하지 않지만 집의 벽체는 단열을 해야 되겠죠. 확장된 발코니의 단열은 기밀하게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열재 뒷면으로 습기가 들어가게 되고 그 습기가 결로가 되어 곰팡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벽과 발코니가 만나는 부위, 배관 뒷면, 창호 주변 등에는 단열이 기밀하게 시공되어야 하고, 위층집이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았다면 천정도 단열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께는 두꺼울수록 좋다고 하겠습니다만 한 5cm에서 10cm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단열만 두껍게 한다고 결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밀하게 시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성능에 대해서 각 제품마다 다를 것으로 생각하고요. 그 성능을 증빙해 줄 기술적 자료가 소비자들에게 충분히 제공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결로에 대한 궁금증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또 다른 궁금증이 계시면 아래 댓글로 써주시면 답변을 드리거나 보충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